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메타 인베스트먼트 박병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병욱 대표님하고 메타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어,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이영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오랫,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사업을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어, 씨에프디 선물 시장에서 저희가 스스로 저희가 회사에서 직접 어, 에이아이를 통해서 수익을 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수익을 어, 대폭 공유하는 그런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 박병욱 대표님과 힘을 합쳐서 우리 메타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아주 안정적으로 어, 수익을 내서 우리 메타 에이아이와 같이 함께하는 투자자분들이 모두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